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연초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몇 배로 응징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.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대한민국을 헌법상 주적으로 규정하겠다고 한 데 대해서는 반민족, 반역사적 집단임을 자인했다고 지적했습니다.
윤 대통령은 중대재해처벌법의 오십 인 미만 중소기업 확대를 앞두고 처벌이 능사는 아니라며 유예 입법을 국회에 요청했습니다. 또 구십일 개에 달하는 현행 부담금에 대한 원점 재검토를 지시했습니다.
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총선에서 이기면 국회의원 정수를 이백오십 명으로 줄이는 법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낙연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끄는 신당 새로운 미래는 오늘 오후 본격 창당 준비에 나섭니다.
미국 공화당 대선 첫 경선인 아이오와주 당원 투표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. 현지 언론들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승리했고 니키 헤일리, 론 디샌티스 두 후보가 이 위 경쟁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
설을 앞두고 농축수산물에 대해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. 또 비수도권을 대상으로 숙박비 삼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숙박 쿠폰 이십만 장도 배포됩니다.